아홉 시 오십 분쯤 중앙재난관리소에 도착을 해서 상황을 보고를 받았고요. 행정안전부, 국토교통부, 소방청, 경찰청 등 유관기관, 예, 전 기관에 모든 장비와 인력을 동원해서 인명구조에 총력을 다해달라고 긴급 지시를 내렸습니다.
네네네.
예, 이 지시와 관련해서 경찰청장 직무대행도 또 당직 기동대와 가용 경력을 총동원해서 긴급 구조 지원에 철저를 기해달라고 지시를 내렸습니다. 또 소방과 지자체, 공항 등 유관기관 간 실시간 상황 공유를 해서 인력 구조에 총력을 기해달라고 말을 했습니다.
예. 네. 지금 가장 큰 문제는 인명피해 규모가 더 커지지 않을까 이 부분일 텐데요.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?
네, 일단 구조 작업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 상황이고 인명피해가 더 이상 늘어나면 안 될 거라고 지금 생각이 되는데, 예, 또 그것과 별개로 사고 원인에 대한 추정도 오가고 있는데요.
예. 네. 네.
공항 당국에 따르면